설악산입니다. 지난번 공룡능선 다녀오고 지금 바로 그 다음 주인 오늘 일요일 28일 일요일인데 또 왔습니다. 설악산. 오늘은 조금 여기 저희 형이랑 저 뒤에 다른 멤버들 같이 왔어요. 오늘 코스는, 자, 오늘 코스 어떻게 되죠? 오늘의 도착지는 울산바위입니다. 울산바위. 오늘 집에서 새벽 4시에 출발했어요. 4시, 저희 집에서 몇 명 자고 새벽 4시에 출발해서 밥 먹고 지금 거의 8시?
공룡능선이 저런 게 되게 많아요.
예, 지금 시작을 합니다.
가는 길에.
울산바위 코스는 편도로 4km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몸으로 올라가면서 옆으로 해서 지나가는 거예요. 옆으로 해서.
왕복 8km라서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능선을 다니고 옆으로 해서.
설악산
오늘 우리 멤버들 1, 2, 3. 예, 울산바위 코스는 지난번 공룡선은 쭉 가가지고 왼쪽으로 왔는데 오늘 이제 우회전해서 갈 겁니다. 현위치가 여기고 어떻게 가는 거야? 울산바위 여기는 그럼 바로 이렇게 올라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네.
원점 회귀.
아, 갔다가 이렇게 오고
여기고 우리가 갔었던 데는 비선대가 여기고 마등령 통해서 공룡능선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갔었던 게 이제 공룡능선이요.
이렇게 그치. 우리 지난주에는 이렇게 갔다 왔고 오늘은 요렇게 요렇게.
그게 8시간이야?
울산바위 코스 정도면 저랑 형이랑 둘이 가면 한 3시간이면 되지 않나? 3시간, 3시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오늘 여기 뿅아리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예, 뿅아리 반 친구들이 있어서 넉넉히 4-5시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 울산바위까지 3.5km. 자, 오늘 울산바위 올라가는 각오.
60rpm으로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오늘 각오.
울산바위 찍고
울산바위 찍고.
중청, 대청까지 갔다가
예?
아, 저 멀리 울산바위 보입니다. 여기서만 봐도 멋지네요. 아, 오늘 날씨는 다 영상입니다. 최저도 영상 1도, 최고도 영상 8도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날씨는 별로 춥진 않고 저희 냈던 단체복으로 캡자켓, 예, 4명 모두 캡자켓 입고 왔습니다. 아니 지금 이런 게 걷고 있는데 지금
야, 이게 천천히 가는 거라고?
네, 되게, 되게 천천히 가고 있는 건데.
숨차다고, 예, 지금 숨차다고 저희 뭐 빨리 간다고 뭐라고 합니다. 지금 벌써 1km 걸어온 거야 우리? 다 왔네 벌써.
갔다 갈까?
<laughs> 라면 먹을까 여기서? 지금 한 100m 올 때마다 멈춰서 사진 찍고 있어. 100m당 한 번씩. 뭐라고 형?
누군가 휴식하나요?
휴식 같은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자, 빨리 뛰어옵니다. 자, 울산바위 1.9km. 아, 벌써 오늘 3.5km 중에서 벌써 1.5km 온 거야 우리. 너무 빠르지 않아요?
아침 먹은 지 1시간도 안 되는데.
<laughs>
저 빨리 점심 먹어야 해.
내려와서 브런치 먹으면 되겠다. 계단이 시작됩니다.
멋있다 하면서 쉬지 마요. <laughs> 엄청 가까워졌다. 아까 저 멀리 있었는데. 계단으로 쭉 올라갑니다. 울산바위 코스는 거의 다 계단으로 되어 있다 하더라고요. 방금 어떤 분 내려가셨는데 슬리퍼 신고 오셨어요. <laughs> 그만큼 울산바위는 코스가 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흔들바위 쉼터고 여기 위에 올라가면 흔들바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흔들바위부터 1km 정도 구간이 많이 힘들다 하더라고요. 이거라고? 이게 흔들바위예요? 저 처음 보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laughs> 작습니다. 엄청 작은데? 흔들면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승재형이 밀면 안 되겠다. 이거 떨어지겠다 진짜 이거. 고정이 잘 안 돼 있어. 흔들흔들.
빨리 와봐. <laughs>
빨리 승재형 거 봐. 승재형 투입. 저희 모임이 힘캐. 오오오오. 흔들린다 흔들린다 흔들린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해봐, 다시 해봐. 흔들려. 살짝 살짝 미세하게 흔들려. 하지마, 그만해. <laughs> 진짜 날아갈 뻔했어. <laughs> 앉아, 앉아. 지금 56분 걸렸고요. 3.2km 왔습니다. 상승 고도는 258. 이제 울산바위는 1km 남았고 요 1km 코스가 조금 힘들다고 하네요. 다들 땀이 많이 나서 자켓을 다 벗었어요. 요 형만 빼고. 오, 바람이 엄청나네.
어느 쪽이야?
고생이 어딨어? 정상입니다. <laughs> 네, 저까지 가야 됩니다. 뭐라고요? <laughs> 와, 멋지다. 근데 우리 많이 올라왔다. 승재 밑에서 사진 찍어주는 척 하면서 쉬는 거 봐.
경치가 너무 좋아서 빨리 갈 수가 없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와. <laughs> 경치 그만 취하고 빨리 와요.
아니, 생각할 게 있어가지고.
<laughs> 지금 이제 10m 가면서 한번 10m에 한 번씩 쉬고 있습니다. 아니, 뒤돌아보면 항상 서 있어. <laughs> 걸어 올라오지 않고.
아, 내가 뒤돌아볼 것 같아서
<laughs> 아, 그런 거야? 둘 다 지금 땀 범벅. 와. 진짜 우리 병아리반 친구 신발도 예쁜 거 노란 거 신고 왔네. 아, 좀 올라와. 아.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저기 있네. 거기 정상이에요? 바람 많이 불죠? 안 불어? 오케이.
전배.
<laughs> 저 올라. 아니, 또 오다 보면 형 여기까지 와요. 다 왔대 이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네, 정상 다 왔습니다. 지금까지 시간 1시간 40분. 와, 와, 대박, 대박. 천천히 와요. 사진 찍어준다, 오상이 형이. 와, 야, 진짜 멋있다.
오, 너무 멋있어. 야, 사진이 너무 잘 나온다.
응.
화려가지고.
야, 예. 저희도 또 있어서 가봅니다. 이제 정상 왔으니까 좀 바람 안 부는 곳에서 커피 한잔 하고 간식 좀 먹고 내려가겠습니다.
바다가 안 보이네.
와, 아까 봤던, 그러네. 여기도 좀 다르네. 아까 봤던 거랑. 와, 연예인이다, 연예인. <laughs> 간식 타임. 커피 마시려고 보온병에 물도 탔습니다.
이거 안 빠질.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것만큼 사진에 잘 찍히나? 멋지게? 여기서 볼 땐 멋있는데.
오케이, 좋아.
잠깐만.
지금 딱 이제 시작한 지 2시간 됐고요. 이제 내려갑니다. 아, 한참 기다렸어. 뭘 다리 풀려. 아, 빨리 갑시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점심 메뉴 고르고 있습니다.
생두고 이거 아니?
아, 지금 흔들바위 거의 다 내려왔는데, 와, 흔들바위에도 지금 사진 찍으려고 줄을 많이 섰습니다.
힘들려면
뭐 해장국 마시듯이 <laughs> 먹네요. 지금 오늘이 이제 일요일이고, 여기 두 분은 내일 연차를 냈고, 형은 오늘 버스 타고 돌아갑니다. 계속 점심 메뉴 고르면서 내려가는 중.
아, 누가 추천해준 데가 오늘 휴무래요.
<laughs> 휴무래요?
짱나요.
아까 지금 정상에서부터 계속 지금 핸드폰 보면서 너무 진지해.
진짜 계속 메뉴 고르는데?
예, 식당에 지금 전화도 두 번 했어요 지금.
되냐고?
예.
보폭이 다 달랐어.
이제 다 내려와서 포장된 길로 갑니다.
네.
드디어 점심 메뉴 정해졌습니다. 1순위는 일단 두루치기 집을 가고, 사람이 많을 경우에는 2순위는 문어 무슨 해물찜?
문어 전복 해물찜.
문어 전복 해물찜. 오케이. 자, 주차장 도착했고요. 8.9km에 625m. 식당 가는 길입니다. 점심은 문어 전복 해물찜. 와, 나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사장님 좀 잘 잘라주세요. 네.
전복 4개 맞아요?
진짜?
오성이는 즐기는 거 아닌 것 같던데? 끝에 막 짜증내던데?
엄청 투덜거렸어 막판에 진짜.
아, 중간부터 그래. 중간부터 짜증냈어요.
대자에다가 밥을 4개를 볶았는데 많을 줄 알았는데 어쩌다 보니 다 먹었네요. 네.
아, 외롭다.
여자친구 구합니다. 아, 시장에 왔습니다. 저녁에 숙소에서 먹을 거 좀 사러 왔어요. 코끼리 분식 왔습니다.
꽈배기 맞아.
여기가 유명하다 합니다. 어묵도 나오고 떡볶이, 꽈배기.
매운 거 먹기 전에.
내가 배가분가?
배불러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또 먹으러 가요 지금. 자, 다음 이제 뭐 사러 가요 지금? 먹을 거?
회, 회.
회?
물회, 물회.
물회. 오케이. 물회만 사고 끝?
아, 씨앗호떡.
씨앗 호떡, 호떡, 호떡.
호떡? <laughs> 호떡 또 먹어?
음료를 우리가 안 사 먹었어.
<laughs> 아.
두 개 사서 나눠 먹을까, 반씩?
아니요, 싫어요.
아니요? 네 개, 네 개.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네네네네. 왔다. <laughs> 내가 낫지.
아.
누나 잘 가.
가요.
들어가, 가, 들어가.
조심히 가요.
들어가. 어.
조심히 들어가.
숙소에 왔고 오늘 먹을 술과 음식들입니다. 자, 저녁 물회 과메기. 자, 그럼 하나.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좋아.
저번보다 더 안 빌린 것 같은데?
그래요?
응.
맛있어. 자, 다음 안주 어복쟁반입니다. 어복쟁반. 와. 네, 다음날 아침입니다. 어제 산에서 내려와서 진짜 많이 먹었어요. 뭐 점심도 많이 먹고 시장 가서도 먹고 숙소 와서도 갖고 온 음식들 하루 종일 먹다가 지쳐서 잠들었습니다. 이제 해장국 하나 먹으면서 올라가려고요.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해장.
매워 보인다.
이제 집에 가려고요. 그 오늘 월요일인데 이제 금요일부터 제가 다시 출근을 합니다. 그래서 1월 달은 아마 당분간 좀 회사에 좀 적응도 하고 해야 되니까 집중해야 될 것 같고, 1월 달에 태백 대회가 있으니까 그 태백 대회 때 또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